스바냐 2장 4절에서 15절까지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가사는 버림을 당하며 아스글론은 폐허가 되며 아스돗은 대낮에 쫓겨나며 에그론은 뽑히리라. 해변 주민 그렛 족속에게 화 있을진저 블레셋 사람의 땅 가나안아, 여호와의 말씀이 너희를 치나니 내가 너를 멸하여 주민이 없게 하리라. 해변은 풀밭이 되어 목자의 움막과 양떼 우리가 거기에 있을 것이며 그 지경은 유다 족속의 남은 자에게로 돌아갈지라. 그들이 거기에서 양떼를 먹이고 저녁에는 아스글론 집들에 누우리니 이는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가 그들을 보살피사 그들이 사로잡힘을 돌이킬 것임이라. 내가 모압의 비방과 암몬 자손이 조롱하는 말을 들었나니 그들이 내 백성을 비방하고 자기들의 경계에 대하여 교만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말하노라. 내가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장차 모압은 소돔 같으며 암몬 자손은 고모라 같을 것이라. 찔레가 나며 소금 구덩이가 되어 영원히 황폐하리니 내 백성의 남은 자들이 그들을 노략하며 나의 남은 백성이 그것을 기업으로 얻을 것이라. 그들이 이런 일을 당할 것은 그들이 만군의 여호와의 백성을 훼방하고 교만하여졌습니다. 여호와가 그들에게 두렵게 되어서 세상의 모든 신을 쇠약하게 하리니 이방의 모든 해변 사람들이 각각 자기 처소에서 여호와께 경배하리라. 구스 사람들아, 너희도 내 칼에 죽임을 당하리라. 여호와가 북쪽을 향하여 손을 펴서 앗수르를 멸하며 니느웨를 황폐하게 하여 사막같이 메마르게 하리니 각종 짐승이 그 가운데 떼로 누울 것이며 당아와 고슴도치가 그 기둥 꼭대기에 깃들이고 그것들이 창에서 문턱이 적막하리니 백향목으로 지은 것이 벗겨졌습니다. 이는 기쁜 성이라. 염려 없이 거주하며 마음속에 이르기를 오직 나만 있고 나 외에는 다른 이가 없다 하더니 어찌 이와 같이 황폐하여 들짐승이 엎드릴 곳이 되었는고. 지나가는 자마다 비웃으며 손을 흔들리로다. 아멘. 아멘. 여러분, 제일 잘한 게 뭐냐면 예수 믿은 겁니다. 하나님을 알게 됐다고 하는 거, 그리고 하나님을 믿고 산다고 하는 게 제일 잘한 거예요. 뭐 돈을 많이 벌으셨어요. 자녀가 잘 돼요. 출세했어요. 잘한 일이지요. 그러나 최고로 잘한 일은 예수 믿고 구원받은 겁니다.
스바냐서를 보면 이제 유다 백성들을, 하나님을 거역하고 우상숭배한 유다 백성들을 하나님이 멸하시고, 오늘은 그 주변 열방들, 그렇게 유다 백성들을 괴롭히고 하나님 무시하고 살았던 그 유다 주변의 백성들을 하나님이 멸하시는 모습이에요. 하나님은 우주 만물의 주인이십니다. 믿는 우리에게만이 하나님이 아니세요. 우주 만물의 주인이시라 하나님을 거역하고 우상숭배에 빠진 사람들은 다 멸망당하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 믿지 않고 죽은 사람들은 다 지옥 갑니다. 그래서 어떻게 우리는 예수 믿게 되는지 한 140년 됐지요. 우리는 매일 우상숭배하고 그냥 불교 그렇게 살았는데, 눈 파랗고 코 큰 사람들 와가지고 예수님을 전했는데 지금 이렇게 많이 믿게 됐어요. 근데 되게 아쉬운 거는 150년도 안 됐는데 교회가 막 줄어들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1200만까지 갔었거든요. 우리 대한민국 1200만 교회만 세운 부흥이 됐었어요. 지금은 잘 안 돼요. 지금은 아이들이, 청년들이 복음화율이 11%도 안 됩니다. 너무 적습니다. 이게 너무 빨리 무너지는 것 같아요. 그런데 예수는 믿어도 되고 안 믿어도 되는 게 아니에요. 반드시 믿어야 됩니다. 반드시 믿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정신을 차려야 되는 게, 우리 부모님 세대는 그렇게 가지만 우리 자녀들이 안 믿으면 오늘 잘 보세요. 하나님 없는 백성들은 다 하나님 멸하시는 거예요. 하나님 우주 만물의 주인이신데 그 하나님을 알고 산다고 하는 것은 최고의 복이에요. 새벽마다 감사하십시다. 아니 어떻게 새벽까지 깨우는 우리 믿음이 되지요? 너무 감사하지요. 새벽마다 와서 하나님 앞에 전능하신 하나님, 내 삶의 왕이신 하나님, 오늘도 책임져 주세요. 하나님의 기쁨이 되게 하옵소서. 이 땅에서 한 날도 복을 받을 것이고 좀 영원한 천국 가는 것이요. 오늘 잘 보세요. 블레셋과 암몬과 모압과 앗수르 어떻게 하나님 멸하시는지 자 보세요. 4절 4절. 가사는 버림을 당하며, 이게 지금 다 블레셋 지방의 이름이에요. 블레셋 땅에. 자, 가사는 버림을 당하며 아스글론은 폐허가 되며 아스돗은 대낮에 쫓겨나며 에그론은 뽑히리라 그랬어요. 지금 가사, 아스글론, 아스돗, 에그론은 블레셋 땅의 지방의 그 도시들이거든요. 자, 툭하면 블레셋이 올라왔어요. 블레셋이 쳐들어왔어요. 블레셋 장수가 골리앗이에요. 맨날 이스라엘 백성들을 괴롭혔던 이 블레셋 이 지역을 하나님이 버림당하며 폐허가 되며 대낮에 쫓겨가며 뽑히리라 그랬어요. 자, 5절. 해변 주민 그렛 족속에게 화 있을진저 블레셋 사람의 땅 가나안아 여호와의 말씀이 너희를 치나니 내가 너희를 멸하여 주민이 없게 하리라 그랬어요. 대가는 하나님이세요. 너희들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들 괴롭히더니 내가 너희를 뽑아버릴 거야. 내가 너희를 멸할 거야. 주민이 없게 만든다는 거예요. 아무도 안 산다는 거지요. 읽어봐요. 6절. 해변은 풀밭이 되어 목자의 움막과 양떼 우리가 거기에 있을 것이며 그 지경은 유다 족속의 남은 자에게. 빨간 줄. 되게 중요한 말씀을 하세요. 유다 족속 가운데 끝까지 믿음을 지킨 자들, 유다 족속 가운데 우상숭배에 빠지고 하나님 떠난 사람은 다 멸절당하고 유다 족속 가운데 남은 자들에게 돌아갈지라. 그들이 거기에서 양떼를 먹이고 저녁에는 아스글론 집들에 누리니 이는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가 그들을 보살피사. 빨간 줄을. 그들을 보살피사 그들이 사로잡힘을 돌이킬 것입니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가장 교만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렇게 막 못 살게 하고 하나님 다 멸절하고 그들이 떠난 그 자리에 주민도 없는 그곳에 이제 하나님께서 목초지가 되게 하고 남은 유다 백성들을 거기 살게 할 것이다. 뭐라고 말씀하지요? 하나님은 그들을 보살피신다는 거예요. 오늘 날 살아갈 때 하나님의 보살핌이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어떻게 해요? 끝까지 믿음 지킨 자들, 남은 자들이 되셔야 돼요. 정말 많은 사람들이 믿다가 떠나가기도 하고 예수 믿지도 않고 살아가는데 이렇게 새벽을 깨우는 저 여러분들은 끝까지 승리하십시다. 끝까지 견딘 자들에게 구원이 있는 거예요. 구원이 이렇게. 읽어봐요. 이렇게 되어 있네요. 그 8절이죠. 내가 모압의 비방과 암몬 자손이 조롱하는 말을 들었나니. 다 들으신다는 거. 하나님께서 모압과 암몬이 그렇게 유다 백성들을 조롱하고 비방했는데 다 들으셨다는 거예요. 그들이 내 백성을 비방하고 자기들의 경계에 대하여 교만하였느니라. 9절. 그러므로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말하노라. 내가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장차 모압은 소돔 같으며 암몬 자손은 고모라 같을 것이라. 찔레가 나며 소금 구덩이가 되어 영원히 황폐하리니 내 백성의 남은 자들이 그들을 노력하며 나의 남은 백성이 그것을 기업으로 얻을 것이다. 그래서 아멘이시지요? 오늘 계속 남은 자들 그렇게 비방하고 하나님 백성을 그렇게 비방하고 조롱하더니 하나님께서 일어나셨어요. 내가 다 들었느니라.
여러분 잘 보셔야 돼요. 저와 여러분을 욕하는 건요, 우리를 단순히 욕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를 만드신 하나님, 하나님 백성 우리를 욕하는 것은 하나님 욕하는 거예요. 오늘 말씀하잖아요. 암몬과 모압이 그렇게 조롱하고 내 백성을 조롱하더니, 자, 다시 한번 8절이죠. 내가 모압의 비방과 암몬 자손의 조롱하는 말을 들었나니 그들이 내 백성을 비방하고, 내 백성을 비방하고 하나님 섬긴 내 백성을 비방하고 조롱하더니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지요? 소돔과 고모라 같이 만들 것이다. 다 황폐하게 만들 것이고 그곳에 남은 백성들을 살게 할 것이다. 모든 주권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들고 봐요. 10절, 10절. 그들이 이런 일을 당할 것은 그들이 만군의 여호와의 백성을 훼방하고 교만해. 또 말씀하네요. 만군의 여호와의 백성을 훼방하고 교만한 이것들을 내가 하나님께서 싹 진멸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당당하셔야 됩니다. 우리는 단순히 그냥 그 김호성이가 아니에요. 하나님의 백성이에요. 하나님이 보호하시고 하나님 붙들고 계시는 하나님 자녀예요. 당당하십시다. 이 세상 사람들이 잘 나가면 그 부러울 가능 없어요. 그들은 하나님이 없어요. 그들은 보호자가 없어요. 우리 영원한 보호자는 하나님이십니다. 죽고 살고 높아지고 낮아짐이 하나님께 있는데 한순간에 무너져, 한순간에 하나님 지시니까 또 읽어봐야 되겠죠. 11절. 여호와가 그들에게 두렵게 되어서 세상의 모든 신을 쇠약하게 하리니 이방의 모든 해변 사람들이 각각 자기의 처소에서 여호와께 경배하리라. 이렇게 진멸시켰더니 아이 해변의 그 사람들이 야, 하나님밖에 없구나, 하나님 경배하게 된다는 거예요. 놀랍지요? 여러분, 하나님이 하시면 됩니다. 사방이 막혔어도요, 걱정할 거 없어요. 모세를 잘 보십시다. 앞에는 홍해가, 뒤에는 바로의 군대가 따라왔습니다. 이야, 백성들은 막 두려워하면서 모세야 이놈아, 언제 왜 나온다고 그래서 앞으로 가면 바다에 빠져 죽고 뒤로 가면 다 노예가 되는데 언제 우리 그런다고 그래서 막 소리 질러요. 근데 모세는 그냥 가만히 서서 하나님이 하는 역사를 보라. 어떻게 그러지요? 가만히 서서 하나님이 하는 역사를 보라. 오늘 너희가 본 애굽 군대는 영원히 보지 못하리라. 왜 그럴까요? 하나님이 건져내셨잖아요. 나올 수 없는 애굽에서 하나님 건져내셨잖아요. 10가지 재앙을 통해서. 그러면 하나님 바다에 빠져 죽으라고 건져냈겠어요? 다시 노예가 되라고 건져냈겠어요? 아니라는 거잖아요. 우리를 건져내신 하나님은 어떤 상황 속에서 우리를 보호하십니다. 그게 믿음이냐. 우리를 세상에 건져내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천국 보내기까지 우리를 보호하십니다. 언제요? 내가 하나님 안에 거할 때, 내가 하나님에 붙어있을 때 나를 보호하시지. 내가 떠나가 버렸는데 아이고 예수 못 믿겠어요. 아이고, 그럼 하나님도 아무렇게 할 수 없어요.
누구든지 하나님의 손 안에 우리를 뺏을 자가 없다고 그랬습니다. 그냥 딱 주님 안에 들어오면 막 in Christ. 그래서 새벽을 깨우는 거예요. 한 해를 마무리하면서 가장 주님 안에 거하면 하나님 보호하십니다. 죽을 이를 만나게 한 분이 누구지요? 우연한 일은 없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 앞에 진을 치다 그랬어요. 바닷가 앞에 진을 치다. 하나님 말씀하셨는데 그럼 빠져 죽으라고 진을 치다 그러겠어요? 절대 그렇지 않지. 하나님을 신뢰하십시다. 오늘 보세요. 블레셋 사람들, 모압과 암몬 사람들, 이야, 이렇게 입을 열어서 조롱하고 괴롭히더니 오늘 하나님께서 내가 싹 진멸하지. 그리고 남은 백성들을 거기 살게 하리라. 남은 백성들, 그러니까 믿음을 지키면 하나님을 보호하십니다. 걱정할 거 없어요. 뭐 코로나가 오고 뭐 경제 걱정할 거 없어요. 살고 죽는 것이 하나님 손 안에 있습니다. 높아짐과 낮아짐이 하나님 손 안에 있는 거예요. 인생의 흥망은 하나님 손 안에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목숨 걸고 하나님 의지해야지. 잘 오셨어요. 전 참 새벽을 깨우는 저와 여러분들이 보배입니다. 보배. 우리는 하나님을 아는 사람들이잖아요. 흥망의 모든 주권이 하나님께 있는 걸 아는 사람들이잖아요. 오늘도 기도하고 또 기도하고 하나님 오늘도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우리 무슨 차고 보죠? 슬픈 마음 있는 사람 예수님 믿으면, 슬픈 마음 있는 사람, 고난 거리는 사람들 주께 다 맡기라는 거잖아요. 수고하고 무거운 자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어디 가서 쉼을 얻지요? 점쟁이한테 가서 아유 아무것도 아니에요. 세상 가서 막 사람들이 구걸거나요? 아니, 초라해지잖아요. 우리 당당하게 소리 지르고 와서 기도하십시다. 하나님이 해답이십니다. 하나님 왕이십니다. 우리 너무 사람들 비굴하지 말아요. 어디 하나님 백성이 그렇게 살아요? 맨날 어렵다고 하지 말아요. 이게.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또 읽어봐요. 12절 2장. 구스 사람들아 너희도 내 칼에 죽임을 당하리라. 여호와가 북쪽을 향하여 손을 펴서 앗수르를 멸하며 니느웨를 황폐하게 하여 사막같이 메마르게 하리니 각종 짐승이 그 가운데 떼로 누울 것이며 당아와 고슴도치가 그 기둥 꼭대기에 깃들이고 그것들이 창에서 울 것이며 문턱이 적막하리니 백향목으로 지은 것이 벗겨졌습니다. 그랬어요. 여러분, 앗수르가 북왕국 이스라엘 멸망시켰잖아요. 앗수르 사람들, 구스 사람들 툭하면 와서 이스라엘을 괴롭혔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오늘 그들을 진멸하신다네요. 그러니까 다 보고 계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누가 교회를 핍박하는지, 누가 전도자를 괴롭히는지 다 보고 있다는 거예요. 다 이렇게.
그래서 오늘 보니까 모든 것은 다 파멸돼서 그냥 짐승들의 거처가 되는데 백향목으로 지은 것도 다 그냥 벗겨져 버렸는데, 왜냐하면 보세요. 15절이요. 이는 깊은 성이라 염려 없이 거주하며 마음속으로 이르기를 오직 나만 있고 나 외 다른 이가 없다 하더니 어찌하여 이같이 황폐하여 들짐승이 엎드릴 곳이 되었는고 지나가는 자마다 비웃으며 손을 흔들리로다. 엄청 교만했다는 거지요. 이야, 이 성은 무너지잖아. 나를 누가 건드리겠어. 오직 나만 있고 나 외 다른 것이 없다고 큰 소리 똥똥 치더니요. 하나님이 툭 하시니까 이렇게. 이야, 여러분 잘 생각해봐요. 막 돈이 많고 막 출세해서 막 기고만장 하더니 하나님 탁 암에 걸리게 하니까 저 병원에 누워있네요. 저 병원에 누워있어요. 우리 아무것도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살고 죽는 것이 하나님 손에 있다는 걸 알아셔야 돼요. 아, 엊그저께 참 슬픈 소식이 날라왔어요. 우리 대전에서 목회하던 목사님이 저 진도에 가서 목회하는데 교통사고를 나서 하반신이 마비됐네요. 그래서 지금 목회를 못하고 이제 사임을 했네요. 참, 이야, 인생이 사고 한 번이면 끝나는구나. 사고 한 번이면. 건강했는데 사고를 만나서 이게 경추인가를 다쳤답니다. 한 3일을 의식 없이 누워있다가 깨어났는데 하반신이 마비돼서 지난 7월에 교통사고를 당했는데 지금은 다 사임하고 이제 그냥 그렇게 누워있는 거예요. 야, 인생이요, 별거 아니에요. 하나님 경외하셔야 됩니다. 오늘 뭐라고 말씀하세요? 이는, 다시 한번 읽어 15절이죠. 왜 이렇게 하나님 막 진멸했냐면, 이는 깊은 성이라 염려 없이 거주하며 마음속에 이르기를 오직 나만 있고 나 외에는 다른 이가 없다. 아, 나밖에 없지. 내가 왕이지. 내가 다 하지. 이렇게 떠들더니요. 이와 같이 황폐하여 들짐승이 엎드릴 곳이 되었고 지나가는 자마다 비웃으며 손을 흔들리라 그랬어요. 저는 두 가지. 하나님은 우주 만물의 주인이십니다. 우리만 보호하신 게 아니에요. 하나님은 다 보고 계세요. 어떻게 이방인들이 살아가는지 다 보고 계세요. 하나님 없는 사람들은 오늘도 너무 살기 좋은 세상이라고 돈이면 다 된다고. 그래요. 돈이면 다 되나요? 수많은 사고로 죽지요. 질병으로 죽지요. 바이러스 하나 때문에 세상이 멈췄어요. 3년을. 아, 그런데도 막 목에 힘을 줘요. 아니, 다 깨달아야지. 야, 요만한 코로나 바이러스 들어오면 일주일씩 꼼짝 없이 누워 있었잖아요.
하나님이 하십니다. 하나님이 하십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내 백성을 그렇게 짓밟았냐? 내 백성을 이렇게 못살게 굴었냐? 내가 다 알지, 내가 다 알지. 그들을 황폐하게 하고 남은 백성들, 끝까지 믿음을 지킨 자들에게 다 그 살게 할 것이다. 내가 보호할 것이다. 내가 보살필 것이다. 다시 한번 읽어봐. 이렇게 써있네. 읽어봐요. 이렇게 써있잖아요. 그 6절 시작. 해변은 풀밭이 되어 목자의 움막과 양떼의 우리가 거기에 있을 것이며 그 지경은 유다 족속의 남은 자에게로 돌아갈지라. 그들이 거기에 누워서 양떼를 먹이고 저녁에는 아스글론 집들에 누우리니 이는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가 그들을 보살피사 그들이 사로잡힘을 돌이킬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보살펴대네요. 그래서 이 새벽에 달려나오셨지요. 하나님, 오늘 하나님 살아갈 때 하나님의 보살핌이 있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인도가 있게 하옵소서. 가장 돈이면 다 한다고 떠드는 세상 속에서 하나님 그게 아니네요. 교통사고 나니까 하반신 마비돼서 목회를 못하는데, 암에 걸려서 그냥 세상 떠나는데 하나님 살게 하셨네요. 오늘도 그 하나님 경외하십시다. 경외해요. 두 번째, 교만은 패망의 선봉입니다. 절대 그러지 말고요. 목에 힘주지 말고 무조건 엎드리세요. 하나님, 오늘도 불쌍히 여겨주세요. 하나님 은혜로 살게 하옵소서. 승리하십시다. 이런 삶의 축복이 임하기를 주님의 축원합니다.